안녕 친구들, 오늘은 대동강 맥주에 대해 알아볼 거야. 여름이면 시원한 맥주 한잔 생각나잖아. 북한에서도 맥주 축제가 있을 만큼 자체 생산한 맥주를 즐기는데 그중 대표 맥주로 손꼽히는 대동강 맥주에 대해 알아볼 거야. 대동강 맥주는 우리나라에도 수출한 적이 있는데 가격도 너무 많이 오르고 2010년 5.24 대북 제재 조치로 수입 판매가 중단되었어. 연간 7천만 리터가 생산된다는 대동강 맥주는 1번에서 7번까지 총 7종류가 있어. 1번은 메가 100%에 알코올 4.5%, 2번은 메가 70%, 쌀 30%에 알코올 5.5%, 3번은 메가 50%, 쌀 50%에 알코올 5.5%, 4번은 메가 30%, 쌀 70%에 알코올 4.5%, 5번은 쌀 100%에 알코올 4.5%, 6번은 커피향 첨가 흑맥주, 알코올 6%, 7번은 초콜릿향 첨가 흑맥주, 알코올 4.5%. 1번 맥주는 씁쓸하면서도 진한 맛이고 연하면서도 깔끔한 2번이 제일 인기가 많다고 하네. 한국에서는 타오바오 구매 대행을 통해 구매할 수 있고 500ml 6병에 6만원 정도인데 관부가세 35,000원을 납부해야 한다는 점을 유의해야 해. 어떤 맛일지 궁금하긴 하네.